오늘은 PC나 스마트폰에서 파일을 찾는 프로그램인 에브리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컴퓨터에서 파일을 찾을 적에 탐색기에서 이 부분에다가 찾고자 하는 단어를 쓰는 거죠. 만약에 어린이라고 이렇게 치면은 어린이와 관련된 내용의 모든 파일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용량이 많을 경우에는 5분, 10분 그 이상 시간이 걸릴 수가 있고요. 또 찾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것을 간단히 하는 프로그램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그 네이버 포털에서 에브리싱이라고 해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일 첫 번째 보이드톨이라는 그런 것이 나오게 되죠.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요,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맨 위에 리본 메뉴 중에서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죠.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은요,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제 에브리싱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요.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어요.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32비트가 있고 하나는 64비트가 있는데요. 내 컴퓨터가 32비트인지 64비트인지 잘 알질 못해요. 그래서 찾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컴퓨터에서 오른쪽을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해가지고 디스플레이 설정이라고 되어 있죠. 그걸 이렇게 해주시면은요, 이렇게 창이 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죠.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이걸 눌러 주시고 맨 아래쪽에 보면 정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시스템 정보를 우리가 눌러 주시면은요, 시스템 정보를 눌러 주시면은요, 이 컴퓨터의 사양에 대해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에 시스템 종류가 64비트 운영체계에서 64비트 기반 프로세스가 설치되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요즘에 새 거는 다 64비트고요. 좀 오래된 건 32비트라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렇게 자기 컴퓨터의 성능을 알게 되면은요, 다운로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64비트 설치 파일 하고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다운로드 된 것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도록 하면은요. 보통 그냥 눌러도 되고요. 여기에 파일 중에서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everything이 되어 있죠. 이것을 이 다운로드 된 것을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왼쪽 마우스로 두 번을 눌러 주시면은요, 이렇게 나와요. 뭐라 그러냐면 설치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나오는데요. 그냥 한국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OK를 누르고요. 그리고 이제 동의를 눌러 주시고요. 다음을 눌러 주시고요. 다음을 눌러 주시고요. 설치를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Everything이 설치되면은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파일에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laughs> 모양이 돼요. 그렇죠? 그러면은 맨 위에 무척 쉬워요. 뭐 어디를 설치할 필요, 어디를 찾아가거나 뭐 할 필요도 없고, 이 일 안에다가 자기가 찾고 싶어 하는 것을 써주세요. 아까 어린이라고 썼죠. 좀 시간이 걸렸는데, 자 보세요. 어린이 딱 하면은 바로 이 PC에 있는 모든 어린이라는 것이 다 나와야 돼요. 1초 만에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라고 쳤습니다. 예수라고 쳤으면은 바로 또 이게 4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설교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또 설교 관련해 가지고 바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Everything은 모든 컴퓨터의 파일을 한순간에 찾을 수 있고요. 이 설교 찾은 경로와 언제 했다는 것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을 쉽게 하려 그러면은 이게 뭐 경로가 복잡해서 다시 찾아가지 마시고요. 그냥 오른쪽 클릭해 가지고 복사하거나 컨트롤 C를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이 파일에다가 붙여넣기를 그냥 해주세요. 이상으로 Everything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